안녕하세요. 정말 근사한 안과. 오늘은 미숙아 망막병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안과 전문의, 안과의학박사 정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미숙아 망막병증은 출생이 성숙되어서 아니고 사십 주가 아닌 그 전에 출생한 아이들한테서 망막에 이상이 생기는 질환을 미숙아 망막병증이라고 통칭하여 말합니다. 사십 주가 되어야 정상적으로, 열 달이 되어야 정상적으로 태어나는데 사십 주에 모자라는 삼십이 주에 출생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만 삼십이 주 이전에 태어난 아이들을 미숙아라고 하죠. 그래서 이 미숙아에서 이렇게 인큐베이터 안에 자라면서 산소로 인해서 망막에 이상이 생기는 병을 미숙아 망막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또 그 인큐베이터 안에 이렇게, 어, 어, 광선이 많이 내리쪼이니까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안대를 붙여 놓았죠. 망막은 정상 망막이 망막 주변부까지 정상 혈관이, 어, 자라나야 됩니다. 만 사십 주가 되어야 태안에서 정상적으로 혈관이 자라나는데요. 망막병증은 망막 주변부 혈관 생성이 안 됩니다. 정상에서 이렇게 혈관이 정상적으로 나뭇가지처럼 시신경에서 나오는 혈관들이 자라나는데, 이렇게 망막병증은 완전히 출생 후에 태어나 사십 주가 되기 전에 태어나니까 중간에 멈춘 거예요. 멈춘 상황에서 태어나 버렸죠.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아이는 세상으로 나와 버렸습니다. 이 부분에 새로운 신생혈관이 자라게 되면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신생아 망막증이라고 합니다. 정상, 정상, 망막, 신생아, 망막, 신생아죠. 이게 동글동글하게 빨갛게 되어 있는 부분이 새로운 신생혈관이 자라난 것이죠. 신생혈관. 신생혈관은 좋은 걸까요? 좋지 않습니다. 무엇이든지 태어난 부분에 정상적인 혈관이 중요하지, 신생혈관은 혈관 자체의 벽이 정상적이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미숙아 망막증, 미숙아, 즉 미숙아는 임신 삼십칠 주 미만 신생아, 만 사십 주가 되어야 정상인데, 어, 어, 한 삼 주 내지 한 달 정도 전에 태어난 아이죠. 미숙에서 나타나는 망막혈관 질환을 미숙아 망막증이라 하는데, 아직 발달이 안 된 망막혈관을 가지고 출생을 합니다. 인큐베이터에서 산소나 인공호흡기를 또 투여하는데, 이때 산소를 넣을 때 과다한 산소, 그리고 아이는 정상적인 호흡이 되지 않기 때문에 산소를 인큐베이터 속에 넣어주게 되죠. 그래서 그 산소 수치가 망막에 눈에 들어가는데 산소가 저절로 공급이 되잖아요. 그러면 눈 안에서 망막의 혈관이 정상적으로 발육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정상적인 망막 혈관이 어, 생성되면서 문제가 생깁니다. 미, 미숙아 망막증이죠. 그래서 미숙아 망막증, 어, 망막병증 원인은 높은 산소, 산소가 정상보다도 높게 인큐베이터 안에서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아이는 어, 저체중이죠. 그리고 거기 임신 중독이나 패혈증이나 뇌실내 출혈이나 호흡곤란 증후군 여러 원인 질환이 미숙아로 태어났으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이렇게 신생아 망막은 이렇게 보면은 시신경에서 어, 머리도 커지고 몸, 팔, 다리도 커져야 되는데 이십 주, 삼십이 주, 삼십칠 주 되면 완전히 정상 태아가 아니죠. 그 미숙한 거예요. 미숙아. 성숙되지 않는 미숙아. 그 미숙아인데 눈의 크기도 정상적으로 발육이 안 돼 있죠. 눈 크기에 대해서도 망막, 눈의 가장 중요한 부위가 망막입니다. 망막. 카메라로 치면은 필름이죠. 필름. 이 필름 부분이 시, 태생 십육 주가 되면은 시신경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면서 이게 혈관이 생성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죠? 팔, 다리가 이제 생기듯이 눈에 망막에도 시신경이 생기면서 십육 주, 여덟 달, 이제 거의 다 돼간다, 그죠? 십 주, 열 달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덟 달이 되면은 이렇게 코 부분부터 귀 쪽 부분 이렇게 혈관이 생성되고, 팔 개월이 되니까 코 쪽으로 혈관이 많이 생성되어지죠. 귀 쪽은 아직까지 혈관이 생성되지 않는데 귀 쪽은 망막 혈관이 태생 십 개월, 열 달째 이렇게 생기, 아직 생성이 안 된 거예요. 여덟 달에 미숙아로 태어나면은 코 쪽, 코 안쪽에는 생성되는데 시신경의 바깥쪽은 아직 혈관이 자라나지 않은 거예요. 정상적으로 혈관이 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아홉 달 내지 열 달 정도 되면은 망막의 대부분의 혈관들이 생성이 되면서 정상적인 망막을 가지게 되죠.
그러니까 구 개월 내지 십 개월보다 일찍 태어나게 되면은 이렇게 정상적인 혈관이 생성이 되어 있지 않은 거죠. 이런 상황에서 인큐베이터 속에 들어가서 고농도 산소를, 산소를 마시게 될 때 이 혈관들이 정상적인 생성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혈관에 문제가 생기고 혈관에 병증이 생기는 것이 미숙아 망막병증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미숙아 망막병증을 보면은 고농도 산소를 흡입해서 생기는 고농도 산소, 그죠? 인큐베이터 속에서 산소가 막 나오는 거예요. 그죠? 인큐베이터 산소가 나오니까 우리 눈 안에서는 혈관이 자라나다 갑자기 웬 산소가 갑자기 들어오지, 혈관 생성이 억제가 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미성숙 혈관이, 혈관이 성숙이 수축돼서 막혀버리는 거예요. 왜? 산소가 저절로 공급되니까 그 혈관이 자라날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그죠? 그런 상황에서 조직, 망막 조직의 산소가 결핍이 돼버린 거야. 결핍. 산소가. 그럼 어떻게 되세요? 어? 망막에 산소가 안 들어온다. 그러면 혈관이 커지자. 혈관이 커지는 거예요. 혈관이 커지면서 무슨 문제가 생기냐 하니까 새로운 혈관이 자라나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살려고. 새로운 혈관이 자라나는데 그 혈관이 정상적인 혈관이 아닌 그 혈관의, 어, 정상적인 막, 막에 있는 혈관벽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지 않는 부분이 신생혈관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럼 그거 신생혈관에 또 섬유조직, 혈, 섬유가 생기면서 그 자체에, 어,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섬유 조직은 생기면은 fibrovascular라고 섬유화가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확 잡아당기는 거예요. 우리가 그 흉터 생기면은 흉터가 자, 팔을 잡아당기죠. 이렇게 근육 위축이 일어나죠. 피부 위축이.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망막에도 저 섬유 조직이 생기면서 망막을 당겨버리니까 망막이 떨어져 버립니다. 망막 박리가 생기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고농도 산소를 흡입해서 미숙아 망막병증이 생기니까 큰일 났다, 문제다. 그래서 안과학회와 검사에서는 이제 산소 농도를, 어, 소아과에서, 어, 신생아실에서 좀 줄이는 거예요. 고농도에서 사십 퍼센트 이하로 줄이라, 산소를. 사십 퍼센트 이하로 줄여도 산소가 충분히 공급될 수가 있다. 그렇게 하니까 미숙아 망막증이 줄어들었습니다. 미숙아 망막병증이. 그래서 이런 인큐베이터가 개발되면서 어떻게 보면 신생아의 사망률은 줄어들고 어, 생존율은 훨씬 높아졌죠. 그래서 이런 의료기술의 발달로 일 킬로그램 미만, 정상 신생아는 삼 점 이 킬로그램이죠. 삼분의 일 정도, 이십 주 이하의 반밖에 다섯 달 만에 태어난 아이들도 이렇게 초극저 체중이죠. 이런 미숙아들도 생존율이 높아질 거예요. 왜? 의료기술이 높아, 발달되어지고 또 인큐베이터가 또 좋은 인큐베이터가 나오면서 또 개발되어지고, 그리고 주사를 통해서 영양제랑 그런 모든 공급들이 정상적으로 신생아에 주면 되면서 생존율은 높아졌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숙아 망막증은 증가했습니다. 왜? 미숙아로 태어난 아이가 생존하면서 망막증이 더 증가해버렸다. 전에는 미숙아로 태어나면은 많이 사망을 했죠. 소아과에서 다 살릴 수도 있지만 또, 어, 또 죽는 아이도 있으니까. 근데 그 아이들이 다 살아남으로 인해서 미숙아 망막증은 증가를 해버린 거예요. 그죠? 그래서 산소는 줄여서 미숙아 망막증은 감소를 했는데 그 아이들이 살아나면서 미숙아 망막증은 더 많아졌다. 현대 의학 기술이 개발됨으로 인해서 어, 이런 망막증이 증가한 것은 아이러니한 일이죠. 자, 미숙아 망막증의 정의를 한번 볼까요? 이렇게 미숙아 망막병증이라는 것은 미숙아, 특히 저체중 출생아에서 발생하고 있는 증식성, 증식을 하는 거예요. 망막병증이다. 출생 시에 망막의 혈관이 완전히 형성되지 않는 경우, 이렇게 망막의 혈관이 정상적으로 생성이 돼야 되는데 이 중간에 멈춘 거예요. 이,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 멈춰, 이건 정상이고, 이 부분에 멈추니까 혈관이 자라나면서 신생혈관이 자라요. 신생혈관이. 신생혈관이 약해요. 약한 혈관이다. 이 망막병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출생 후 혈관 형성 과정에 장애가 생겨서 이렇게 신생혈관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의 신생혈관 옆에 비정상적인 섬유 조직이 또 생기는 거예요. 섬유 조직이. 이렇게 섬유 조직이. 그래서 망막을 물고 떨어지려 버린 거예요. 망막이. 그래서 망막박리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죠? 최종적으로는 실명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상적인 혈관이 아닌 혈관이 성장하다가 멈춘 시기에 산소가 공급됨으로 인해서 이분이 신생혈관이 자라고, 혈관이 자라면서 이게 여기에 섬유 조직이 따라서 증식하면서 망막을 물고 떨어져 버리는 현상. 카메라의 필름이 떨어져 버린 거죠. 그죠? 이렇게 이 질환을 신생아 망막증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미숙아 망막병증을 증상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 오 기로 나눠집니다. 그죠? 오 기는 안 좋죠. <laughs> 망막이 떨어져서 완전히 안 보이게 되는 거죠. 실명. 일 기는 이렇게 혈관이 자라나면서 이 부분이 경계가 생기는 거예요. 혈관이 안 자라난 부위. 이렇게 경계가 생겨서 나타난 부위가 일 기. 이 기는 경계가 생기면서 이 경계가 두꺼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안과 의사가 신생아의 망막을 검사를 하면 이렇게 일 기인지 이 기인지 구분이 가능한 거예요. 둔덕이 형성된다. 일 기, 이 기는 다시 회복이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일 기, 이 기는. 삼 기로 넘어가면은, 사 기로 넘어가면은 시력 회복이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 부분에 둔덕이 생긴 이 부분에 혈관이 자라납니다. 이렇게 혈관이. 둔덕이 있고 둔덕이 더 두꺼워지고 두꺼워진 둔덕이 이렇게 혈관이 자라나요. 혈관이. 혈관 섬유 조직이. 사기는 혈관이 이렇게 더 자라나는 거예요. 이렇게. 수정체 가까이까지. 수정체 가까이까지 자라나는 경우 사기. 오기는 망막을 물고 떨어져 버리는 망막박리를 사기, 오기라 합니다. 오기. 오기는 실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기, 이 기 때 빨리 치료를, 조기 치료를 해야 되죠. 그죠? 삼 기, 사 기로 가면은 시력 회복의 가능성이 점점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미숙아 망막병증은 오 기로 나누어진다. 일 기, 이 기 때 조기 치료를 해야 된다. 자, 미숙아 망막증을 이렇게 알오피, Retinitis of 망막, premature, 미숙아 망막병증이라죠. premature랍니다. P를. 어, 미숙아 망막, 내분류, 오분류는 망막박리니까 빼버리고, 일 기에서는 이렇게 둔덕이 형성되는 경우, 둔덕이보다는 경계가, 혈관이 있는 부위와 혈관이 없는 부위에 경계가 생기고, 스테이지 이는 이 경계가 두꺼워지는 부위, 삼은 이렇게 두꺼워지면서 혈관이 섬유 조직이 자라나는 거. 섬유 조직이 자라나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일, 이 단계까지 가서 치료를 빨리 해줘야 되는 거죠. 이 부 일, 이 단계는 가역적인 변화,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삼, 사 단계로 가면은 나중에 망막박리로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미숙아로 태어났다 하면은, 어, 안과에 와서 열심히 진료를 보고 망막 전문 의사, 망막 망막 전문 안과, 망막 안과 전문의한테 가서 검사를 해야 됩니다. 치료도 물론 해야 되겠죠. 이렇게 미숙아 망막증은 실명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망막 검사를 반드시 할 수 있는 망막 전문의한테 봐야 됩니다. 스테이지 원, 이 확장을 크게 키워보면은 이렇게 망막 신경에서 혈관이 들어오면서 동맥이고 정맥입니다. 보면서 이 부분에 경계가 생기는 거예요. 혈관이 더 이만큼 자라나지 않은 거예요. 이 부분에 경계가 있는 부위를 스테이지 원, 경계 부위가 생겼다. 그죠? 스테이지 투, 경계가 더 뚜렷해진 거예요. 이렇게 혈관이 자라면서. 그러면은 이 부분에 이 일 스테이지 투까지는 관계는 없는 거예요. 스테이지 투. 그죠? 그럼 스테이지 쓰리는 섬유혈관, 혈관도 자라나면서 섬유, 섬유성 조직도, 섬유 조직도 증가한 거예요. 커진 거예요. 이렇게. 스테이지 쓰리. 그죠? 이렇게 점점 자라나 있죠. 계속. 스테이지 포는 망막이 떨어지고 섬유 조직이 형성되면서 스테이지 파이브까지, 오까지 망막이 떨어지면은 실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숙아 망막증은 최종 단계로서는 실명할 수 있다. 그러면 대부분 미숙아 망막증은 양쪽 눈에 대부분 다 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양쪽 눈 다 실명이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기 치료, 망막의 레이저 치료 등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미숙아 망막증은 스테이지 원에서 파이브, 원은 이렇게 경계 부위가 있고 경계가 더 뚜렷하고 경계 부위에 섬유혈관, 섬유가 조직 혈관이 생기고, 포는 더 이게 섬유주까지 수정체에 있는 이 부분까지 자라나고, 스테이지 오는 망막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스테이지 원, 투, 쓰리, 원, 투까지 열심히 치료를 해야 됩니다. 스테이지 쓰리, 포로 가면은 망막이 이렇게 떨어지면은 안 보이겠죠. 수술해도 시력이 잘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미숙아 망막증, 어, 임산부들께서는 어, 만기 출산이 제일 좋겠지만은 또, 어, 조기 출산을 할 때도 이렇게 안과와 같이 친해서 아이 눈을 잘 보는 사람은 대부분 또 시력이 정상적으로 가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잘 치료를, 어, 부지런하게, 어, 안과를 다녀야 되, 되는 것이죠. 그럼 미숙아 망막증의 진단은 어떻게 할까요? 미숙아 망막병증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 무엇이죠? 출생 후에 인큐베이터에서 산소요법을 받은 아기의 경우는 이런 미숙아 망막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애기 눈에 놓고 망막 검사를 하죠. 이렇게 애기 같은 경우는 검사하기가 참 힘들어요. 반강제로 눈을 벌리거나 또 잠을 재어서 하거나 생후 사 주, 육 주 사이에 태어나고 난 뒤에 한 달 정도 되어서 미숙아 망막병증 검사를 시행을 해야 됩니다. 너무 어린 어린이면 검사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생후 한 달째 미숙아 망막증을 검사를 하자. 미숙아 망막병증이 생기는 정도에 따라서 일 내지 이 주마다 망막의 혈관들이 완전히 발달하기 전까지 지속적으로 검사를 하시, 해야 됩니다. 안과에. 안과에 열심히 다녀야 돼요. 그래야 아이 눈이 보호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 망막혈관이 완전히 발달하기 전이라면 신생아는 중환자실에서 태어나는 안과 외래에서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안과 외래에서 망막 전문의한테 보면 됩니다. 보통 대학병원에서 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치료는 심하지 않으면은 자연 호전이 됩니다. 일 기, 이 기 같은 경우에 대부분 자연 치료되니까, 어, 태생 이십 주는 어렵겠지만은 삼십 주, 삼십오 주, 육 주 그런 미숙아는 대부분 자연 회복이 되겠죠. 태어난 주수가 자-, 적을수록 심할 수가 있다, 실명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기 발견에 적절히 치료를 하면은 대부분 정상적으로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점 오 킬로그램 출생 후에 삼십이 주 미만 이런 분, 이런 아이들은, 어, 집중 치료를 좀 받아야 되고 집중 검사가 필요한 것이죠. 특히 삼십이 주 안에 산소 치료를 받은 경우에서는 집중 검사를 해서 치료로서는 레이저, 광응고술 치료 방법이 다 있습니다. 모두가 그 레이저 치료, 유리체 절제술 수술까지 할 경우 적극적으로 또 항혈관 내피세포 성장인자를 또 눈 안에 주사 놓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적극적인 치료를 해서 우리 아이의 눈을 보호를 하자. 우리 아이의 눈의 시력을 보존을 해주자. 그렇게 해야 되고, 특히 삼십이 주 일 점 오 킬로그램 이하인 아이는 집중 검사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미숙아 망막증은 일 단계 구십 퍼센트는 치료 없이 일, 이 단계는 호전이 되죠. 대부분. 그래서 일, 이 단계는 큰 걱정이 없는데 삼, 사 단계가 가면은 반에서 이분의 일에서 눈 손상이 올 수가 있는 거예요. 망막박리라든지 눈의 심한 출혈, 시력 상실, 또 미숙아 망막증이 또 아기의 근시, 사시, 약시, 녹내장 이런 질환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아이들은 눈에 안경 껴야 되겠죠. <laughs> 그죠? 이렇게 이 혈관이 이렇게 자라 안 자라나고 이 부위 경계가 있는 부위, 무혈관 부위, 혈관 부위, 이 경계 부위 때문에 섬유가, 섬유조가 형성되면서 망막을 물고 떨어져 버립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그죠? 이렇게 학동기 연령, 학교 갈 때까지는 반드시 정기적인 안과 검사를 해라. 그리고 눈이 나쁘면 즉시 안경을 껴서 약시를 예방해 주라. 그죠? 그래서 이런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미숙아 망막증을 말고 방사선을 많이 쬐었을 때, 히로시마 원자폭탄 터지면 많이 돌아가셨죠. 그리고 방사선 과다 노출이 돼버립니다. 그죠? 이런 케이스는 육 개월 내지 일 년 반 뒤에 망막혈관이 손상이 생기는 거예요. 당뇨 망막병증과 비슷하게 망막에 출혈이 되거나 미세혈관류, 혈관, 망막 이렇게 변성이 막 생기는 겁니다. 방사선을 쪼였을 때, 그죠? 방사선 치료를 많이 해서 눈에 들어가게 됐을 때, 이때도 방사선 노출과 같아. 핵폭탄하고 비슷한 것이죠. 그죠? 당뇨 망막증과 같아. 방사선을 쪼였을 때 많이 쬐이면은 이런 현상이 눈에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미숙아 일 점 팔 킬로그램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죠? 왼쪽 눈 가렸네요. 오른쪽에 약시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미숙아 망막증에서 근시는 출생 후 초기에 많이 나타나죠. 미숙아 망막증 아이가 근시, 근시 안경 끼는 아이가 많아요. 그래서 미숙아 아이는 학교 다니기 전까지, 학교 다니고 나서도 계속 안과에 가서 망막 검사도 물론 해야 되고 근시 진행, 약시 이런 부분들을 정상적인 근시 진행을 봐줘야 됩니다. 그래서 미숙아는 어, 엄마가 부지런히 안과에 가셔서 시력검사, 약시검사, 근시 진행검사, 망막검사를 계속 해주면은 충분히 정상적으로 시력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절대 미숙아 포기하지 말고 정상적으로 안과가 집이다 <laughs> 생각하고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미숙아 망막증에서 아바스틴 치료 효과가 있을 것인가? 미숙아 망막병 아바스틴이 위스콘신 대학교 의과대학 신생아과 교수인 어느 박사께서 이런 알오피 중증도에 따라 아바스틴 양이 달라지는데 투여 빈도는 이런 알오피 증상의 중증도에 따라 달라진다. 가벼운 한 달에서 한 달 반 간격으로 주사를 놓을 수가 있습니다. 아바스틴 주사를. 심한 경우에는 매주 주사를 놓아서 이렇게 어, 악화 위험이 육십사 퍼센트 감소되더라. 눈 안에 주사 놓는 겁니다. 눈 안에. 엉덩이 주사 아니고 눈 안에 이런 아바스틴 주사, 아바스틴을 포함해서 여러 주사가 있는데요. 미숙아 망막증의 눈 안에 유리체강 내, 즉 눈 안에 주사를 놓아서 미숙아 망막병증이 진행을 더 막을 수가 있는데 그 막을 확률이 육십사 퍼센트나 감소된 거예요. 그래서 미숙아 망막병증이 있는 아이의 엄마는 포기하지 말고 최대한 치료하고 또 주사 놓고 또 수술하면은 학교 다닐 이 일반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시력을 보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숙아 망막증은 태어났다고 어려워하지 말고 열심히 치료하도록 하십시오. 안과 의사 또 특히 망막 전문 교수님들께서 잘 치료를 해 주십니다. 전신천량 안구구백량, 미숙아 망막증, 정말 어떻게 하니까 아이가 빨리 태어났는데 그 아이가 빨리 태어났는데 정상적으로 발육이 될까? 어, 걱정을 되지만은 현대의학 기술은 너무나 많은 발전을 하였습니다. 특히 미숙아 망막증에서도 많은 발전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안과에서 어, 망막을 검사를 하는 기술도 개발되었고, 어, 유리체강 내에 눈 안에 어, 아바스틴이라는 그런 또, 어, 주사를 놓아서 신생혈관, 미숙아 망막증은 신생혈관이 자라나면 안 되는 거예요. 당뇨 망막병증도 혈관이 자라나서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미숙아 망막증도 혈관이 자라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 이 방법을 최대한 한다면은 실명을 예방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신천량, 우리 몸이 천냥이면은 눈은 구백냥이다. 태어날 때 보아야 될 아이 눈이, 그리고 학교 다니면서 또 약시나 근시가 갈 때 빨리 안경을 끼워주고, 그리고 또 정기적인 망막검사, 약시를 예방하면서 또 치료한다면은 나중에 당뇨 망막병증이 생겨서 실명하는 율보다 초기에 치료하면은 훨씬 더 건강하게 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과 의사로서 어, 말씀드릴 것은 어, 조금 빨리 태어난 아이, 조금 특별한 아이, 우리 아이가 그 아이의 눈을 엄마가 잘 보존해 준다면은 나중에 커서 나이가 들어서 그 눈을 더 오랫동안 더 잘 유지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미숙아를 둔 어머니께서는 아이의 눈을 잘 보호해 주시기를 한 번 더 바라면서, 안과 의사와 친해지는 눈 환자는 눈을 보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을 가기를 두려워하거나 병원을 가기를 싫어한다면은 그 안 가는 사이에 눈이 갑자기 나빠져서 실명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시로 시시때때로 안과를 방문하셔서 눈 검사를 해야 됩니다. 이와 같이 미숙아 망막증뿐만 아니라 눈에 작은 티끌이 있더라도, 눈에 조금 불편이 있더라도, 눈이 조금 안 보이더라도 가까운 동네 안과에 가면은 최신 기계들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을 보호하는 것이 우리 현대인들한테는 너무나 중요한 일이죠. 사십 년 안과 의사 정근입니다. 감사합니다.